왠지 이미 십억도 있을 것 같네요.
사실
바로 엎드려 뻗쳐야죠.
아, 네, 안녕하세요. KENTECH 삼 기 조태용이고 핵에너지 트랙에서 이제 학부연구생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에너지 신소재에 속해 있는 정의혁이라고 합니다. 소재를 기반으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연구한다고 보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색하네요. 저는 아직 자유가 아닌 도비입니다. <laughs> 모르겠.
<laughs>
교원이시면 직원분이신 건가요?
아, 전 그게 기본 전제인 줄 알았어요. 아. 교수 대 학부생이 기본 전제인 줄 알고 직원이냐 교수냐 물어봤을 때 이걸 왜 물어보지라는 생각은 했었어가지고.
장난도 좀 치고 학부생다운 모습을 보여달라 그랬거든요. 교수님한테 어떻게 장난을 쳐야 되지? 음, 저는 삼 기입니다.
아, 삼 기. 삼 기면 정말 모르겠네. 폰 이제 막 산 건가요?
산지는 일 년 됐는데 그냥 기본이 좋아서 기본 화면으로 하고 있어요. 혹시 우측 제일 하단 앱은 스노우
맞아요. 근데 써본 지가 오래됐네요.
엠지하시네요. 사실 요즘 젊은 이들은 안 쓰긴 하지만
저도 저게 있었는지 몰랐네요. 요즘은 뭘 쓰나요?
인스타 필터를 많이 쓰는 것 같긴 해.
아니요, 셀카는 잘 안 찍고 저 바탕화면 사실 한 오 년 전쯤 해놓은 거를 거의 그대로 둬요. 스노우앱이 있는지도 모르고 있었고 옛날 사람이라는 취급을 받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laughs> 네, 스노우앱은 진짜 열어본 지도 너무 오래됐습니다.
코레일 톡
코렐톡이 먼저 보인 거 보면 다른 지역에서 왔었나 보네요.
이런 추리를 역시 교수님이십니다.
어디서 왔어요?
제 분가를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하... 너무 정보가 없는데 서울 경기권일 것 같네요.
오, 정확하십니다.
<laughs>
아, 그것까진 못 봤어요.
아, 저 그때 몰랐어요. 그냥 음악을 보고 난 잘 모르는 음악들이다. <laughs> 어떻게 질문을 해야 할까? 그것만 엄청 고민하느라.
저도 괜찮아도 괜찮아 좋아해요.
요즘 디오 노래 많이 듣고 있어요.
디오 노래는 잘 모르는데 혹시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디오 최애는 팝콘입니다.
팝콘 진짜 처음 듣는데 끝나고 들어봐야.
한번 들어봐요. 기분 좋아질 거예요.
교수님은 제 플리에 질문 없으신가요?
노래 스타일이 전반적으로 살짝 어두운 분위기인 것 같네요.
맞아요.
밝은 노래도 듣나요?
그럼요. 전 힙합도 엄청 좋아하고 락도 이디엠도 좋아해요.
역시 젊네요. 알지 모르겠지만 슈카월드랑 마동스 그리고 뉴스 채널입니다.
뉴스 채널 새롭네요. 저도 슈카월드 좋아해요.
슈카는 보통 삼십 대는 넘어야.
늙은이 소리를 자주 듣긴 합니다. 근데 진짜 재밌지 않나요? 제이특공대는 수입차 어, 수리 유튜버예요.
자동차 정비는 특이한 취미네요.
제가 자동차 정비에 관심이 많아서 언젠간 정비사 자격증 따보는 게 제 버킷리스트입니다. 어떤 주제를 제일 관심 있어 하시나요?
요즘엔 그냥 재미있는 거면 딱히 주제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생각해보니 요즘 카더가든을 많이 보네요. 밴드 하는 거 봤나요?
카더가든 좋아해요. 하나 더 힌트 드리자면 저도 밴드부거든요.
밴드부 멤버가 많이 바뀌어서 추측이 안 되네요. 포지션이 뭔가요?
맞춰보세요.
베이스나 기타일 것 같은데
뭔가 손이 빠를 것 같은 이미지인가 봐요.
노래 듣는 스타일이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전 기타도 치는데 다른 악기도.
저도 나중에 밴드부 초대해주세요.
매번 시켜 먹는 음식이 다른 것 같은데 육바연 자주 시켜먹는 것 같아요.
아, 육반 알죠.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교수님은 특별히 자주 손이 가는 메뉴는 없으신가요?
주로 시키는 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최근에 맛있다고 생각한 건 기영이 치킨입니다.
기영이 치킨?
숯불 치킨인데 맛있어요.
혹시 검정 고무신과 관련된 치킨인가요?
그건 저도 모르죠. 근데 검정 고무신을 어떻게 알아요? 아, 배추도사 무도사도 아나요?
저희 세대까지는 알지 않나요?
<laughs> 군필은 아니죠?
필수.
<laughs> 일단 남자이고
아, 아닐 수...
어설픕니다.
어설픕니다. 어디서 여자인 척은 못하겠네요.
<laughs> 근데 진짜 떠오르는 사람이 없어요. 밴드부에 남자 삼기면 더 정보를 알아도 모를 것 같네요. 오, 얼굴로 먹고 사는 직업은 아니니까.
맞네요. 그럼 어떻게 되든 십억이 이득일지도.
십억 있으면 지금 뭐 할 것 같아요?
십억으로 부동산은 무리고 차랑 컴퓨터랑 마음껏 사고 남은 구억 정도는 주식 한번 투자 불려보겠습니다. 교수님은 뭐 하실 거예요?
저는 집부터 사겠죠? 아니면 비트코인 넣고 까먹던가.
제 생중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십억이면 충분합니다. 엄청 좋은 집에 살고 있나 보군요. 왠지 이미 십억도 있을 것 같네요.
사실
그럼 너무 우스꽝스럽겠는데.
그러게 캔들러에서 교수들을
바로 엎드려 뻗쳐야죠. 원하는 연구를 다른 것보다 자유롭고 제약이 없이 마음껏 할 수 있어서 선택했어요. 근데 톱이라는 닉네임이랑 안 맞는 느낌이에요. 일 년 동안 많은 걸 느꼈나 봐요. <laughs> 연구하는 데 있어서는 만족합니다. 빨리 본교에 다 모여서 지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볼 생각에 설레는 것 같아요. 기숙사도 빨리 입주해서 다 같이
헐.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알아도 처음 보는 거.
<laughs> 저희 그래도 농구부에서 몇 번 봤는데 저 조태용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 그래요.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처음 봤었을 때 카톡에서 주고받았던 내용이랑 좀 다른 이미지라서 좀 놀라긴 했었어요. 뭔가 더 조용한 이미지고 약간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활발한 친구였어서.
전 사실 이번에 처음 뵌 건 아니고 농구장에서 한, 한두 번 뵀어서 친근한 이미지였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어서 그 딱 아까 대면했을 때는 아, 내 예상이 맞았구나.
안타깝게도 일 기, 이 기는 생각보다 많이 아는데 삼 기는 브이씨 수업 들었던 친구들 그 이후에는 전혀 몰라서 파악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몰랐었습니다. 네.
사실 제가 일, 이 학기 둘 다 이제 신소재 브이씨를 듣진 않았지만 두 번 다 고민을 했었거든요. 두 분 다 어떤 교수님인지 알고 있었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힌트들 통해서 조금 더 이렇게 아, 그럼 이분에 좀 더 가깝겠구나 하고 맞춰진 것 같습니다.
되게 재밌었고 사실 처음에 제안 왔었을 때 아, 저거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고, 근데 막상 했는데 재밌었고 아마 한 번 더 하면 조금 더 재밌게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기회가 더 되게 되면 그때도 초대해주길 바랍니다.
사실 이렇게 부탁이 왔을 때 많이 걱정도 하고, 놀랍게도 제가 이제 아이엔에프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르는 사람하고 잘 대화 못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잘 촬영한 것 같아서 기쁘고요. 재밌었습니다. 네. 아마 지금 수시는 다 발표가 났을 텐데 환영하고, 어 이제 편제도 다 완성되고 건물도 점점 더 들어서고 지어지고 하니까 같이 잘 만들어가고 잘 재밌게 학교 생활했으면 좋겠고, 제가 좀 이게 아까 말했듯이 낯을 좀 가려요. 그래서 세터나 그럴 때 봐도 좀 인사 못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한번 본 선배면은 잘 인사해주고 그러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사기 입학한 학생들 환영하고 어, 어떤 학생들이 올지 좀 되게 많이 기대가 돼요. 지금 제일 아무래도 일, 이, 삼 기보다도 제일 완성돼 있는 학교, 지금 더 발전되긴 하겠지만 기숙사도 그렇고 수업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선배들도 위에 쭉 쌓였기 때문에 좀 더 뭔가를 물어볼 수 있는 풀이 더 풍부해질 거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훨씬 더 다양해질 겁니다. 그래서 전체 하나의 커뮤니티가 만들어졌을 때 그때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모습이 좀 더 기대가 돼요. 그래서 와서 신입생으로 이제 선배들도 많이 괴롭히고 또 이제 <laughs> 선배들 잘 도와서 학교생활 잘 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언제 올지 모르지만 같이 볼 수 있는 날이 좀 왔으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